86년생 5월 5일 자시. 아하, 86년생 5월 병신년. 와이프가 너무 용암이야. 너무 큰 불이야, 큰 불. 반대로 당신은 너무 바짝 마른 자작나무. 그러니까 대들지 말어. 그러다 타 죽는다. 화르르. 뭐, 애기 이름 지으러 왔다고? <clears throat> 애기 이름은 말이야, 세 가지 코스가 있어. 50, 70, 100. 50은 애기가 그냥 굶어 죽지 않고 그냥 살아. 그냥 먹고 산다는 얘기야. 응? 근데 판사, 의사, 변호사 이런 사자 들어가는 거 있지? 그거는 70. 근데 여기서 나 이런 거 다 필요 없다, 돈이 최고다 하는 사람들은 100. 건물주가 최고지. 아휴, 어차피 애들이 건물주에만 돈 따박따박 다 갖다 줄 건데 무슨 소용이야, 어? 아버님, 조기 투자 모르세요? 어? 어! 잠깐, 할머니가 말이 안 끝났다고 하시네. 어. 20% DC 해주신대. 아, 예쁘게 봤나봐. 나 몰랐네. 이런 경우가 별로 없거든. 20% DC 어때? 빨리 말해요. 우리 할머니가 원래 변덕이 좀 심해가지고. 할 거예요? 네?